도망쳐. 쫓아가겠다.
퍼져. 믿음의 전쟁. 쏘아져. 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도망쳐. 밟게 될 도망쳐.
망자들이여. 나
쫓아가겠다.
벗어날 수 없어.
도망쳐.
쏟아져. 받아라. 쏘아져. 쏟아져. 쏘아져. 받아라. 쏟아져. 그 찬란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볍게 잡아주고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퍼져라.
그치만, 그치만,
참으로 쓸쓸한 것이오. 벗어날 수도 없을 것이다.
걔들 일찍 주무셔야죠. 안 그러면 저처럼 흘나요, 흘나.
벗어날 수도 없을 것이다.
지금 당장 어딨어?
불빛을
만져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정신 나갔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아, 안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여기 현우 있었지 않나? 왜 혜진이 나오지?
조금만 더 현명했다면 아쉬울 뿐이오.
여기 이쪽으로 뛰었어야 했다. 까비.
쏟아져.
아, 하지 마세요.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벗어날 수 없을 거야.
발걸음이 멈게 되어
아떼시 타면? 죽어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떼시 타면 죽어야지, 친구야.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발걸음이 멈게 되어
아. 여기 빌드업까지 다 깔끔하게 해주시고요.
신께서 인도하셨습니다.
방금 잡혔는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 스택. 아, 이 스택은 살짝 애매한데?
신발 안에 모래가 침범하였어. 날아가 쏘아져.
맞췄다.
날아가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아이고! 홈런!
날아가 어, 세운 선생님께서
아플 거야.
쌍둥해.
퍼져라. 날아가.
받아보라고.
날아올라.
끊어주시고 파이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쏟아. 퍼. 쏘아져.
이겼죠?
날아가. 쏘아져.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포코 나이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과감히 쓸게요.
잠깐 눈을 빌리겠어. 신이시여. 내 어찌 감히 다른 이의 신을 모욕하겠소.
친다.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뭐 가져갔죠? <clears throat> 벨붕이다.
신의 뜻이 함께 것이다.
벨붕이라뇨. 망했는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네. 이제 한번 싸울 때가 돼가지고.
경건한 분위기의 장소인 것 같소. 쏟아져. 쏘아져. 쏘아져. 날아. 쏟아져. 날아간다.
너무 아쉬운데? 그냥 궁 쓸 걸 그랬나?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궁 쓸 걸 그랬다. 문자 못 크다.
이제
만한 것 같소. 영원한 안식을 진귀한 것을 찾게 되었군.
좋아, 좋아.
쏘아져. 쏘아져.
이렇게
생존자가 사망했
퍼져라.
눈 감으세요.
맞췄다.
계세요.
그대의 다
치료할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쏟아져. 발걸음은 어디로
싫어요.
날아가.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생존자가 사망했
받아라. 날아간다.
이쓰리 놔둬야 되면?
도망쳐주세요.
신발에 모래가 침범하여
야, 깜짝아, 위치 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카메라 먼저 키고 하고 싶은데요.
쏘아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까비.
날아간다. 쏟아져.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맞췄다. 나이스. 카메라 나이켜도 되겠니?
잠깐 눈을 빌리겠어. 받아라. 날아가. 날아간다. 쏟아. 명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한 방에 죽네. 나이팅게일 버리고요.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쏟아져, 퍼져라, 쏘아져라, 쏟아져, 퍼져라, 쏟아져, 쏘아져라, 쏟아져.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쏟아.
생존자가 사망.
아, 성피 나와가지고 성피. 으, 성피 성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신의 뜻이 함께하실 것이요.
여기 한 마리 있었죠. 여기도 있을 거예요, 보통.
쏟아져, 쏘아져라, 날아가.
먹고 항구도 갑니다. 안에 사운드.
퍼져라, 날아가.
제압하겠어요.
의지는 불빛이 될지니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천천히 하면 돼요.
잠깐 쉬어야겠어.
이 씨씨티비 켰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더블유 사라지기 전에 갑니다.
이게 많은 자는 잃을 것도 많은 법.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퍼져라, 쏟아져라,
운명이
퍼져라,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날아가. 의지는 불빛이 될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악을 처단하면 화살이 될 것이오.
타이밍은 좋았는데
퍼져라, 쏟아져라,
이거 하나 빼먹을까요?
날아올라,
꿰뚫어주지.
퍼져라,
내가 도달했다. 내 발길을 제압하지.
날아가, 퍼져라,
스택 다섯 개.
날아가,
싸울만해요.
이 몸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물들일 것이다.
쏟아,
아, 잠깐만. 양각은 좀 그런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좀 아쉽네. 고무 에어건.
날아가, 쏟아져라.
이거 천천히 해야 되거든, 최대한. 상대도 스킬 쿨 돌릴 거예요. 천천히 평타만. 들어오면 스킬 쓴다는 마인드. 됐어요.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날아가, 쏟아져라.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따뜻하게 해줄게.
쏟아져라.
여기 숨어있는 거 어떻게 알았냐면 위에 니루가 있는데 싸우는 소리가 안 들렸어요.
의지는 불빛이 될지니
놔두고 뒤로 살짝 무빙.
함께 선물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 조수를 소개할게.
연어 잡는 게 어때, 친구?
어떤 카드가 좋아?
날아올라.
나야? 왜 나야?
언급해줄 거야. 어떤 카드가 좋아? 널 위해
됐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부디 이곳에 머물렀던 영혼들 돌봐주시.
모자 속 궁금하지?
내 조수를 소개할게.
아니.
모자 속 궁금하지?
너 해, 너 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싸우면 제가 지금 지는 조합, 지는 상성이에요.
낡은 상자로군.
지는 상성이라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 가고 싶은데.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가라.
모자 속 궁금하지?
싸울 거면 싸우던가. 먼저 갑니다.
상태인 것 같소. 발걸음을
당근 먹을래? 널 위해 준비했어.
싸울 거면 싸, 싸우던가.
쏟아 쏘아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일 등이 이 등 결정전인데? 어, 홍이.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아,
쏘아져라. 날아가. 날아올라라.
에어본 뺐죠? 빠질게요. 아예. 들어오잖아.
쏟아.
뺄 줄 알고, 들어올 줄 알고 이미 빠졌어가지고.
퍼져라.
스택 쌓아주고 계속. 더블유는 견제, Q도는 stack.
그림자 속에 숨어 있다고 보이지 않을 줄 아는 날아가.
W는 견제, 스택.
쏟아져.
다시 여기다 Q 써야 되는데 얘가 들어오죠?
쏘아져.
평타도 넘겨주고.
어,
죽었는데요?
의지는 불타올
같이 찍어보자.
쏟아져. 쏟아져.
방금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디테일한
쏟아져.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무빙이 숨겨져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상대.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아, 너무 센데? 상대 스증. 원콤 내야 돼요.
쏟아져.
Airborne, airborne 스킬 한번 끊었죠?
쏘아져. 쏘아져.
불타려고?
비참한
달려볼까?
쏘아져.
여기!
발걸음을 걷게 해주지.
자, 달려볼까?
받아라. 쏟아져. 쏟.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하, 템 차이가 너무 많이 나. 다음 있죠, 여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저 친구를 잡을 수 있을까요? 스택 하나 더, 스택 하나 더.
가진 게 많은 자는 잃을 것도 많은 법이오.
어차피 못 잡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 빠져나가겠죠? 사람이라면?
잠깐 눈을 빌리겠소.
만들었다고 아래서? 싸우겠다는 마인드인가?
날아올라. 그대의 다
아! 잠깐 못 맞췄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날아가. 퍼져라.
맞췄고?
날아가. 날아가.
Q.
퍼져라. 날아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았다. 감사합니다. 버리고 황금. 아야? 잡을만해. 는 돌손에 못 잡아. <clears throat> 아, 근데 템이 너무 구린데? 잡을 수 있었으려나?
신께서는 이 숲도 지켜보고 계실 것이오.
와드 챙겨서. 여기 있었죠, 방금?
어디서든 편하게 잠들긴 어려울 것 같소.
퍼져라. 날아가.
싫어요.
Q를 뺐죠?
이거예요. 모두 멈추세요.
그 다음에 잡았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시야 따면서 다닙시다.
잠깐 눈을 빌리겠어.
여기 매우 핫일 가능성이 높죠?
빠르게, 더 빠르게.
맞췄다.
한 번 더.
맞췄다.
아름다운 선율이야.
맞췄다.
더 축제라고. 빠르게, 더 빠르게.
맞췄다.
한 번 더.
여기? 아니면 여기? 여기 여기? Airborne?
아름다운 선율이야.
거긴 레고 맛이 난다, 친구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운석.
누군가가 연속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부시는 함부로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잠깐 눈을 빌리겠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서 날 볼 생각을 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발걸음이 어떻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날아가.
이 친구를 잡으면 신다라를 껴도 돼요. 지금 airborne이 없죠?
술을 알.
천천히 합니다.
너무 안달하지 말거라.
쏟아져라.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내 발뒤 내 분노.
이거 계속 모을게요.
술을 알거라.
완성되지 못한 파편들 투성이야.
피곤해, 신디디님 어서와요.
어디서 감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컷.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돌멩이 어디 없죠? 미클 뺏기면 좀 골치 아프기 때문에 바우 띄워줍시다. 나였으면 바우 떼었는데 쟤는 안 때리나요?
나갈 때가 되고 신께서 이끄실 것이요.
어디 숨어있나? 위에 있네요.
신을 가호가
궁풀 돌 때까지는 기다려야 돼요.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위클리랑 이 대 일을 하죠, 지금. 아, 이거 밟았어야 되는데.
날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걸 때렸으면 안 됐지, 친구야.